네, 안녕하세요. 제파토입니다. 이번 8시즌 역시 이터니티를 달성하게 되어 공략 영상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실 유민으로 이터니티를 완벽하게 마무리하고 싶었는데 너무 너프를 먹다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다룰 줄 알던 다니엘로 눈을 돌려가지고 게임을 했는데 이게 엄청 괜찮더라고요. 스펙터 했을 시절처럼 성능이 잘 나와가지고 이번에 세기말 딱 하루 남았을 시점, 영상 업로드 되면은 24시간 정도 남았을 텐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고 곧장 랭크 게임에서 원하시는 점수 얻어서 원하는 티어로 마무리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대체 왜 탱 다니엘이 좋은가, 왜 다니엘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자면, 인천큐 밑에 있는 티어는 정말 솔직히 말해서 시야 관리가 하나도 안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은신 기능이 있는 다니엘은 무조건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고, 밤 시야를 더 넓게 볼 수 있는 다니엘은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파밍 가이드입니다.
거의 절대적으로 선공권을 갖고 있는데 데미지마저 쏠쏠하다? 그리고 어그로 끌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넉넉하다? 안 쓸 수가 없는 거죠. 실제로 미스릴 이상의 지표만 봐도 이 정도 성능이고요. 뭐 당연히 인천큐에서 꿀릴 리가 네, 넘어갑시다. 이터니티 다니엘 장인 에단이 만든 루트입니다. 루트번호 59000입니다. 고급 주택가 연못으로 이어지는 2루트 1배달이며, 여기서 배달을 쓰지 않아도 무기가 완성이 되지만 다니엘이 자체적으로 치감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부위의 치감을 쉽게 올릴 수 없기에 다마스커스 가시를 올려가지고 치감과 체력 보충해주는 편입니다. 퀘이크 고정입니다. 다른 건 쳐다도 보지 마세요. 그리고 총 3가지의 특성을 채용할 수가 있는데, 와류, 빛의 수호, 그리고 치유 드론입니다. 와류의 경우에는 보조 특성으로 상처 악화와 R2차저, 서브로 위압감과 코인토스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와류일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상처 악화와 R2차저 때문에 다른 빌드에 비해 데미지가 조금 더 나오는 편이고요. 그래서 다니엘 혼자서 마무리할 수 있는 각이 조금 더 늘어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위압감하고 이 사냥의 전율 사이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니엘이 공격력 3 너프 먹기도 하고, 그리고 위압감 옵션이 1% 수치 버프를 1%의 수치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특이점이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야동 좀 못 먹더라도 활발한 교전을 통해서, 그리고 코인토스의 크레딧을 통해서 사냥의 전율에서 벌 수 있는 이 크레딧 기대값을 메꾸는 편입니다. 결국엔 초반 다니엘 스노우볼을 굴리기 위해서는 위압감만한 특성이 없으니까요. 치유 드론의 경우에는 2근딜 조합에 쓰지만 좀 데이터가 쌓이고 보니까 굳이 2근딜이어도 치드를 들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그냥 와류 들어가줘도 충분히 좋은 성능 발휘할 수 있습니다만 좀 더 탱 옵션으로 해야겠다. 치유 드론 빌드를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우리 팀에 2 원딜이 있을 때 빛의 수호 빌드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진통제와 특공대를 활용하여 방어 옵션을 챙겨주고 위압감과 코인토스로 초반에 잦은 교전을 활용하여 크레딧 복사 그리고 데미지 보충을 해주는 편입니다. 빛의 수호의 장점으로 보면은 야생동물 사냥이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와류로서는 피관리가 안 되는 부분이 정말 많았는데 얘는 보호막이 바로바로 차니까 굉장히 쾌적하고요. 그 다음에 CC기를 대놓고 씹으면서 들어갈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큽니다. 뭐 헤이즈 W, 뭐 아야의 공포탄 같은 것들을 씹고서 이속 증가로 빠르게 붙어서 역으로 이기는 교전각 만들어낼 수 있는 게 굉장히 좋아요. 탱 다니엘을 다시 가능하게 만들어준 아이템 빌드입니다. 필수템은 하트 온 파이어 그리고 EOD 부츠입니다. 하트 온 파이어에 있는 불꽃 결계, EOD 부츠에 있는 격동 옵션으로 탱 다니엘에게 지속딜을 선사해줄 수 있습니다. 궁극기 안에서도 원딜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게 만드는 중요한 효과이기 때문에 초반에 전술 강화 모듈을 올려주고 그 다음에 하트 온 파이어, EOD 부츠 이 두 개를 필수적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후반 아이템이 굉장히 다양하죠. 이 이유가 다니엘은 짬처리가 굉장히 자유로운 실험체이기 때문에 루미가 가진 아이템에 따라서 저희가 빌드를 어떻게 갈지 좀 결정되는 편입니다. 루미가 포코를 팔고 있다면 가디언 슈트를 그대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미스릴을 팔고 있다, 미스릴 크롭과 미스릴 투구를, 운석을 팔고 있다면 캡틴 햇과 배틀 슈트를, 생명의 나무를 팔고 있다면 드워프의 투구와 소울리퍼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루미가 생나도 길리 슈트까지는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중간중간 어차피 운석 짬처리 할 수도 있고 미스를 떼기도 하니까. 아, 그리고 전설 무기 아이템을 쓰지 않는 이유는요, 다마스커스 가시 옵션이 워낙에 사기적이라서입니다. 공격력이 있고요, 체력이 있고요, 치감까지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버리겠어. 혈단검 아니면은 잘 안 올리는 편이에요. 뭐 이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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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감이 필요가 없다 그러면은 이제 프라가라흐 가는 편이기도 하고, 이제 듣두개는 이제 치감이 있으니까 그때는 뭐 소울리퍼 가도 되고 프라가라흐 가도 되고 상관없습니다만, 치감 없으면 좀 까다롭거든요, 결국에. 그래서 자연스럽게 혈단검을 먹게 되는 거 아니면은 그냥 그대로 다마스커스 써주시면 됩니다. 스킬은 Q선마, E선마, 패시브 선마, W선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쉬운 편이에요, 사실. 근데 이제 작은 꿀팁을 드리자면, 내가 이제 저녁인데 교전이 일어날 것 같다 그러면은 그냥 예를 들어서 E를 찍어야 되는데 그냥 패시브에 투자해가지고 조금 더 시야 넓게 보고 깊게 보고 해서 암시야 기습각 봐도 됩니다. 그거 말고는 스킬 선마가 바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다니엘의 간단한 잡기술 한 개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스킬 콤보는 대충 알고 있잖아요, 사실. 은신은 쓰고 들어가가지고 EQ 평평평 치다 궁기 들어가는 건데, 이거 이거. 근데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자동 공격이 켜져 있으면요, <laughs> 뒤에 있는 딜러한테 안 나가고 앞에 있는 얘 평타가 자동으로 나가버려서 참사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선택인데, 그래서 표준 안 키고 하지 않음으로 다니엘을 할 건지 아니면은 표준을 한 상황으로 그냥 무빙 입력을 해가지고 사고 나지 않게 할 건지 그건 여러분 선택입니다.
녹슨 냄새. 익숙해.
저는 그냥 표준을 키고 사는데 다니엘 할 때만 꺼야 될지 고민이기는 해요. 요즘에. 보세요. 지금 안 때리잖아요. 다무스로 들어가고 안 해도. 원래 쓰면은 평타가 자동으로 나가게 설계가 되어 있어가지고 바로 탱커한테 때려버리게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취향껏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표준으로 바꿨고요. 이러면은 D만 써도 알아서 평타가 자연스럽게 나가죠. 조심하셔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거를 다무스를 쓸 때 무빙 입력을 이렇게 찍어놔야 돼요. 찍어놔야지 평타를 안 때리기 때문에 표준으로 하면은 이 작업이 한 개 필수적으로 들어가고요. 아니면은 방법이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미리 공격을 평타를 찍어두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 근데 이거는 시야가 정확하게 완벽하게 확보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드론을 먼저 잘 뿌리고 나서 공격 찍고 들어가도 이렇게 실수가 나올 수도 있어.
녹슨 냄새. 익숙해.
조심해야 돼. 그래서 쓰고
찬란한
퀘이크로 그냥 미리 슬로우로 입혀있는 편이에요. 이제 초반 파밍 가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조금 늦게 시작했죠.
작업할 때는 방해하지 마라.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원래 대기 시간이 있어가지고 동선을 추적할 그걸 적었는데 얘는 바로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대기할 시간을 안 주기 때문에 이 파밍 가이드가 최적화된 동선은 아니에요.
내 손님들 예술 순간을 통해 만든 과정이다.
완벽한 건 아닙니다. 약간 잔실수가 있기는 한데 그럼에도 이 파밍이 끝나는 시간이 얼마나 빠른지 짐작할 수 있을 거예요.
고개를
여기서는 라이터하고 이제 모자 정도만 챙겨주면 되고요.
어디 가볼까?
여기선 이제 사슬만 챙겨주면 빌드업이 완벽히 끝납니다.
부족한 것 같군.
벌써 끝나죠? 빨라요, 빨라. 다 만들고 나서 이제 핑 뜨는 곳 위주로 무조건 싸우러 갑니다.
부끄러운 결과. 예술 순간을 통해 만든 과정이다.
다니엘보다 파밍을 빠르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구조적으로.
네, 여기서 이제 사람 다 고르시하면서 킬 마구마구 먹으면 초반 끝납니다.
연못이라기엔 사람의 손이 많.
탱 다니엘 교전 예시 영상입니다. 이렇게 언제나 일선 포지션에 서가지고 앞에서 어그로를 받아낸 다음에 원딜에게 이제 스킬을 한 사이클 굴리고 각을 보는 거예요. 궁극기 언제 들어갈지 말지. 제 같은 경우에는 원딜을 그대로 노리면 돼가지고 생존 있어도 죽게끔 아야에게 들어가준 모습입니다. 굉장히 뻔뻔하게 들어가가지고 뻔뻔하게 다시 나가주는 게 핵심이에요.
사람들이 더 몰리게 돼.
멀리서 은신을 활용해서 먼저 진입하고서 칼라에게 어그로를 끈 다음 고립된 아야를 완벽히 포커싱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시 나와서 칼라 재포커싱, 아야 시체를 활용하여서 어그로 한 턴 빼주고요.
고객은
그 다음에 이제 스킬 쿨 도는 대로 다시 들어가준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탱 다니엘 1인분 한 거예요. 이번에는 제가 다니엘을 가질 때 마음가짐을 초반부터 설명해 드리려고 거의 풀 게임 영상을 가져왔고요. 지루한 초반 파밍 구간은 다 끝났습니다. 템을 다 만들고서 이제 다니엘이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에 대해 마음가짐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핑 뜨는 곳 위주로 무조건 가주고요. 없으면은 개울 쪽 움직여가지고 멧돼지 털어주고 늑대를 이제 볼 준비를 합니다. 지금 제가 게임 시작 전에 팀원에게 미리 오더를 해가지고 저 가까운 지역 쪽으로 움직임을 해달라고 요청을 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가까운 지역에서 우리 팀이 다 텔을 탔고 그리고 파밍을 하면서 적이 언제 오는지 혹은 핑은 어디에 뜨는지 보고 싸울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해서 나딘하고 이슈투반이 왔을 때 우리 팀이 이제 합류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곧장 일방적으로 이득을 취한 모습입니다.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
그리고 이제 30초 남았어요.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
각자 지역을 어떻게 점거할지에 대한 논의를 마칠 상황이죠. 그래서 저희는 지금 경찰서, 개울, 절 이쪽 세 지역 위주로 돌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이 안일하게 텔 탄 거 곧장 캐치해주는 모습이고요. 시간이 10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제 나딘은 간다핑 찍어서 개울 쪽 고음으로 움직이고 저와 유키는 스플릿이 구리기 때문에 같이 움직이면서 적들이 움직이는 구간 쪽으로 해줄 모습입니다.
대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
지금 유키가 있기 때문에 멧돼지가 살아있는지 확인했던 모습이고요. 큐브 빠르게 먹어주고 변이 멧돼지 없앤 다음에 바로 절 쪽으로 올려줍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경찰서에 있는 변이 멧돼지를 먹을 사람이 절로 보통 뻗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겸사겸사 핑 드르끔 곰 사냥 해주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텔이 굉장히 근처에 있죠. 그래서 그럼 나딘이 교전이 일어나는 순간 제가 바로 텔을 타가지고 처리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핑 났죠? 헬리입니다. 헬리 이동기 쓴 거 확인. 곧장 물어주는데 이때 헬리가 판단이 굉장히 좋았어요. W 깔고 궁극기 앞에 써버려가지고 제가 그대로 딜을 맞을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아쉽게 지고 맙니다. 남에게 킬 준 게 굉장히 기분은 나쁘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이거는 헬리가 잘한 거니까.
그리고 이제 또 팀원들에게 말해요. 이제 1분 남았으니까 멧돼지 젠 돌릴 거 돌리고 옵젝 뜨는 거 위치 봐가지고 우리가 싸울 생각하자 해가지고 팀 위치 계속 조율해주는 편이었고요. 여기서 이제 빈집 어딘지 한번 보고 텔 위치를 정할 겁니다. 근데 절로 정했던 이유는 경찰서에 아마 한두 명 있고 소방서에 한 두세 명 있고 그래가지고 절쪽 시야 멧돼지 돌린 다음에 들어오는 저거 칼란에 녹일 생각이었어요. 유키는 텔 탄다고 해가지고 그때 동안 시야를 좀 벌어준 편이었고요. 그래서 암시야에 있다가 아하, 아야도 왔었구나 하고 이제 정확히 노릴 준비하죠. 여기서 좀 아쉬웠죠. 조금 더 이제 궁극기를 늦게 썼더라면 영감 스택이 터지면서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좀 마음이 급했고요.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
이럴 때 약간 쿨감이 아쉽죠. 쿨감이 빨랐으면 Q 써가지고 잡았을 텐데 하는 마음.
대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 우수한 사원은 한 수 앞서 보는 승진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
나 됐고요. 저는 이때 여기서 우리 팀 몇 명 있는지 찍어주고 병원으로 텔을 탔습니다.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
운석이 비어 있었으니까요. 근데 그때 교전했던 나딘도 그때 탔었죠?
위치 조절.
이때 와류로 피업 한번 해주고 간에 다른 팀이죠. 시각입니다. 이러면은 뒤에 있다가 킬각 보는 거예요. 여기서 궁극기 돌았으니까. 그래서 이슈트반 스킬 써가지고 보호막 만들기 전에 빠르게 나가주고요. 그다음에 우리 유키하고 나딘은 이미 옵젝 털고 왔죠. 깔끔하게 먹어주고 이제 병원에 늑대 먹고 키오스크 통제한 다음에 교전각을 볼 겁니다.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 순조로운 진행입니다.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
정말 중요해요. 초반 다니엘은 무조건 교전 위주로 굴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게 우연하게 킬을 먹은 게 아니에요. 다 계산을 하고 한 겁니다. 미리 팀원에게 움직임 요청을 하고 거기에 맞춰가는 모습인 거죠. 해서 최우선 템인 전설 강화 모드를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룸이 잡을 게 없으니까 그냥 빠르게 하트온파이어 주문해가지고 value up 해준 모습입니다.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
와중에 이제 실비아 되도 않는 짓거리 한 거 우리 팀이 응징해준 모습이고요.
승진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
저희가 value가 좋아요. 초반에 세고 그래서 그냥 성당적으로 달려주는 모습입니다. 루미가 멈추지 않은 것도 하나의 근거가 되었을 테고요. 지금은 멈췄죠? 지금 최소 거기에 사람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CCTV 봐가지고 누구 있는지 확인했고 아, value 이 정도면 이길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이제 한 바퀴 돈 모습입니다. 루미 치는 놈 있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있네요 실제로. 그래서 그냥 눈앞에 있는 나딘 노려줍니다. 어차피 뛰어는 못 잡으니까요. 때릴 만큼 때려주고 나오고 이안 퇴로 막았으니까 우리 나딘이 또 잡아주고 시체 갈아준 다음에 성당
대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 조금이라도 좀 해주시죠.
알파 먹고 아마 항구 쪽으로 저희가 내려가지고 시야를 완벽하게 먹을 겁니다.
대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
왜냐면 지금 7팀이라서 사람이 많아요.
놀라운 집중력이네요.
저희가 한번 교전에 마친 상황이고요.
사람들이 더 몰리겠네요.
확정적인 이득을 취한 다음에 성당 묘지 쪽으로 뻗어가지고 다음 오브젝트를 준비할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절 쪽에 테를 타거든요.
이쪽입니다.
왜냐면 여기서 아마 절이 없었을 거예요. 옵젝이 없었어가지고 우리가 경찰서나 소방서에 있는 얘들 온 거 그냥 잡아먹으면 되겠다라는 판단이었습니다. 어차피 잘 컸으니까 좀 더 하이 템포로 뻗겠다라는 마인드. 안전빵은 한 거였어요. 근데 저희가 잘 커가지고 그냥 절쪽 교전 선택한 거고요. 실제로 저희 value 이길 친구들이 없으니까 바로 승리한 모습이죠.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 승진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밀어냈으니까 이득이 2배입니다. 원래 했으면 무난하게 절쪽 곧 먹으면서 value up 했을 혜진 팀이 저희 팀에게 킬 헌납하고 밀려가지고 야동도 못 먹고 크레딧 안 벌리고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 승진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득이 2배지요.
이쪽이야 꿰뚫어 주지.
아 근데 진짜 야동 쉬는 것만 봐도 답답하긴 하다. 그죠?
금방
루미한테 살 거 없네 해서 그냥 버거 사주고.
꿰뚫어주지 않겠어요.
지치는
그래서 이제 옵젝 싸움하기 전에 돈을 터는 거예요. 지금은 돈을 털어야지 훨씬 더 강력한 힘으로 오브젝트를 안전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다니엘 필수템 EOD 부츠하고 하원파 나왔죠.
꿰뚫어 주지.
근데 여기 핑이 좀 많이 찍혀가지고 그냥 개울 쪽에 있는 팀이랑 교전할 생각으로 바꿨습니다. 마음을. 그래서 혜진네가 보시면 7팀에 19명이죠. 그러면 엔간하면 혜진이 고아란 소리예요. 그래서 한번 추노해보고 안 되는구만 해서 포기해주고. 어차피 지금 13kill이에요.
우수한 사원은 한 수 앞서 보는 법.
저희가 워낙에 많이 킬을 해놨기 때문에 막 오브젝트에 너무 집착하지 않고 그냥 깔끔하게 개울, 절, 시야 먹어둔 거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길 생각이었고요. 절쪽에 테를 탔죠. 0명이어서 탄 건데 이거 굉장히 오만한 선택이라는 걸 알려주러 갑니다. 아야 팀이네요. 그래서 바로 걸어오는 거 시간 예측해가지고 은신으로 선진입하고 완벽한 교전 이겨준 모습이죠.
Terminate. 이렇게 운영하는 겁니다. 알겠죠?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
나시어도 은신 소리가 닿지 않는 거리에서 미리 들어가서 기습을 하면은 엄청난 효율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야, 제가 가르칠 게 없는데요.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 순조로운 진행입니다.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 배지라도 달아드려야 할 것 같네요.
네, 이제 또 골목길 쪽에서 이은 카티아 팀이죠. 저거는 이제 value 확인하고 조합 확인하고 이길 수 있겠는걸? 판단하면 이제 가는 거예요. 밀러. 지금 저희가 오브젝트가 어디 들지 모르니까 1분까지 기다렸던 모습이고요. 절에 포코 떴으니까 우리 개울에 있는 이제 곰 돌리고 가서 카티안이랑 싸우자 라고 오더를 내린 상황입니다. 어지간하면 질 일 없다 생각을 했어요. 자신이 있었어. 우리 팀도 교전 너무 잘하고. 그래서 아야가 미친 짓을 했죠? 티아하고 그냥 바로 응징. 이렇게. 다니를 신경 쓰지 않다니 얘들아. 정신이가 나가고.
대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 이야, 제가 가르칠 게 없는데요.
원본데 엠마는 사출 방지 신이니까 그냥 부활 못하게 그냥 이건 미는 거예요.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
그냥 불편하라고 너희들 다시 골목길까지 밀려가라고 금고 쓰라고 협박을 하는 겁니다.
<laughs> 놀라운 집중력이네요. 잘라내주지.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어차피 나딘 유키가 못 잡으면 의미가 없어요. 다니엘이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냥 끝까지 밀고 없구만 없구만
사람들이 더 몰리겠네요.
하고 적당히 야생동물 사냥하고 오메가 파밍을 하죠.
죽일까?
저희가 또 알파 오메가를 잘 먹어가지고 몰살 버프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러면 또 교전에 질 수가 없어. 이때 너무 신이 났어요. 아싸.
지치는군.
무조건 이거 1등 각이다 하고. 그래서 우리 팀 포커스 리 없으니까 그냥 가디언 슈트로 최대한 탱 value 높여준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팀 나딘이 혈돈 모으라고 하고 저는 조금 더 탱 옵션 챙겨주고자 미스를 주문해가지고 미스를 투구를 올려준 모습입니다. 탱다니엘의 가장 큰 적수 곰. 얘 잡는 게 원딜보다 어려워. 그래서 이제 골목길하고 절이 닫혀가지고 개울, 연못 이렇게 끝시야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굳이 더 움직이지 않고 여기서 시간 지나면 연못에 있는 운석 먹을 생각이었습니다. 병원에 한 팀 있는 거 정보를 얻었었고요.
단순한 시도일 뿐.
근데 여기서 <laughs> 나딘이 물렸어요. 아야팀한테 물려가지고 죽었기 때문에 이거 싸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키한테 야 너가 살려라. 나딘 혈무기 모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안 살렸어요 일부러.
이쪽이야.
그래서 그리고 쟤네 금구 시간 이쪽으로 와야 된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교전각을 봅니다. 그래서 운석보다는 그냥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겠다.
미간을 조심하세요.
시각 당하기 싫다. 그래가지고
우수한 사원은 한 수 앞서 보는 법.
교전각을 보는데 그래서 아마 실수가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유키가 먼저 들어가 버려요. 원래는 다니를 먼저 보내야 되는데 유키가 이거 먼저 들어가는 대참사를 해버려가지고 교전을 집니다. 근데 까먹은 거죠. 유키가 다니엘이 먼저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래서 나딘에게 걸음하다 살려라. 제발 좀 부활 좀 시켜다오. 그래서 부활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아야가 뇌절 쳐줘가지고 아싸 감사 <laughs> 하고 교전을 이어가요.
고객은 늘려가면 소감이라도 한 말씀 해주시죠.
실수가 없거든 이때. 아직 다니엘 스킬이 다 있기 때문에 감시 카메라에 이 스킬 타가지고 데미지 입혀줍니다. 카티아 버리고 엠마 쪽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
잡으려다가 실패. 또 이때 너무 크게 무리하지 말자고 콜을 했던 게 연못에 운석이 남은 지가 지금 1분이 넘었어요.
소감이라도 한 말씀 해주시죠.
그래가지고 어느 팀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굳이 무리하지 말자고 콜을 한 상황이고, 이래도 운석이 안 사라져? 진짜 없나 본데? 아, 소방서 얘네를 살렸구나. 그럼 가보자. 밀어낼 겸 가보자. 해가지고 연못으로 움직임을 바꿨습니다. 이거는 녹화 중 실수. 근데 내가 이걸 왜 했던 거지? 모르겠네. <laughs> 쏘리? 아 맞다 맞다. 이거 <laughs> 시간대 넘기려고. <laughs> 시간대 넘기는 뭐 몰라가지고 찾는데 이거 있더라고요.
지 않겠어요.
가지고 이제 그냥 똑같아요. 끝시야를 계속 잡아놔요. 팀 줄어들 때까지 끝시야 잡고 끝시야 잡고 끝시야 잡고 끝시야 잡고 끝시야 잡고, 내 팀 됐네. 여기 차지하고 있어야지. 그래서 막금구가 됩니다. 한번 볼까요? 이때? 무조건 두 팀 이상 싸웠죠. 돈을 쓸 거라고 판단을 해서 VLS 타고 재빨리 갑니다. 근데 키오스크 쓰고 있는 얘가 누군지 몰라도 이제 안일하게 있으면 죽여버릴 생각이었어요. 근데 우리 팀 유키가 물려요 이때.
그래서 안된다, 너 살아야 된다 했는데 다행히 유키가 살아주고요. 저는 이제 에스텔한테 이 스킬을 쓴 다음에 띠아한테 압박을 줬습니다. 이렇게 띠아가 한번 생존기를 빼버리는 상황이고요. 그거 이용해가지고 저희 팀 나딘이 띠아를 마무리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다니엘은 상대방 탱커를 주추도를 삼아가지고 원딜에게 다가갈 수 있는 센스가 필요해요. 무지성으로 원딜에게 다가가는 게 아니라 감시카메라, 탱커 같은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할 수 있는 센스가 요구됩니다. 이렇게 해서 1등 했어요.
제가 방문 장면은 마음에 드시나요?
끝났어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탱 다니엘로 막 100점씩 벌면서 원하는 티어 달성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르쳐드린 <laughs> 배지라도
네, 이것으로 시즌8 탱 다니엘 공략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무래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최대한 많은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을 했고, 영상 분량이 길지만 그걸 보신 만큼 유의미한 데이터 얻어가셨길 바랍니다. 이거 보고 원하시는 티어 꼭 마감하시길 기원하고요. 영상 유의미하게 보셨다면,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치지직도 놀러와 주세요. 열심히 방송하고 있겠습니다.